안녕하세요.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라인짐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영현이라고 합니다.
UDT와 좀 다르신 것 같네요.
<laughs>
검색을 좀 해보니까 UDT 인간병기
좀 많이 힘들죠. 여러 사람들이 다 힘든 것처럼 저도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근데 또 다 이겨낼 거라고 보고요. 좀 기다리고 있죠.
어찌됐건 회원들 받으실 준비는 좀 하고 계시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사람들이 예민해서 계속 소독하고 청소하는 게 다반사인 것 같아요. 운동을 이렇게 익사이팅하게 할 수 있는 지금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좀 걱정 반 기대 반 하고 있죠. 전 국민이 해야 되지 않나. 헬스라는 개념이 사람들이 너무 요즘에는 보디빌더나 몸이 좋아지는 거에 이렇게 타겟팅을 맞추다 보니까 헬스라는 개념 자체가 너무 작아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헬스 이외의 운동은 스포츠밖에 없었거든요. 지금은 뭐 필라테스, 요가, 뭐 크로스핏 등등 여러 가지가 많아졌잖아요. 숨 쉬는 것부터 움직이는 것까지 모두 헬스라는 말 자체가 건강이니까 건강해지기 위해서 활동을 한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헬스는 뭐부터 시작해요?
헬스는 걷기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목적이 건강을 위해서냐, 몸을 좋게 만들 거냐, 생활 라이프에 맞춰서 섹션으로 나눠서 하는 사람이냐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과학적인 건 많이 발전했지만 운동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큰 틀에서 봤을 땐 크게 변화가 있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혼자 하는 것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단지 이제 좀 걱정인 거는 특정 이제 도구나 기구를 사용하는 거는 제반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했을 때는 다칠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만 배울 수 있거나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매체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주위에 있다면은 집에서 혼자서 하는 거는 매우 찬성이라고 봅니다. 정말 힘들어 하시고 어려워하시지만 저의 눈을 피하는 순간 맛있는 거 즐기시고 삶은 윤택하게 <laughs> 사시는 분들, 그리고 운동을 하시는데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지만 힘드니까 좀 더 천천히 하려고 하시는 그런 것들이 조금 안타깝기는 해요. 그래도 그거에 맞춰서 최대한 이제 제가 또 개발을 해야 되는 건 제 숙제 같아요. <laughs> 이거는 예민한 질문 같은데요. 땅값이 비싸면 임대료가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PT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게 첫 번째고, 지금 많이 평준화돼 있는데 예전에는 트레이너 선생님의 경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금액적인 것들이 차이가 많이 났었죠. 우선은 기본적으로 다 오픈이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샵도 오픈이 돼 있어요. 벽에 그냥 걸려 있거든요. 굳이 이렇게 오픈하냐 마냐 그런다기보다는 오픈하면 오픈한 대로, 또 아니면 아닌 대로 헬스라는 개념의 운동회가 이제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기준치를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옷 사러 갔을 때 여기는 똑같은 옷인데 여기는 비싸고 여기는 좀 싸고, 그럼 왜 비싸지 왜 싸지를 판단해서 이제 구매를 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강한 푸시는 안 하고요. 이제 부드럽게 얘기는 하고, 아이들은 알게 모르게 이제 저한테 이제 스트레칭이라든지 뛰어놀면서 트레이닝을 조금 받지 않나, <laughs> 그런 놀이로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는 것 같고요. 반려자는 와서 운동을 이렇게 같이 하고 있기는 해요. 태권도 선수 국가대표가 우선은 꿈이었고요. 이제 운동 선수를 하면서 예전에는 과학적인 부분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많이 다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꿈을 어느 정도 현실성에서 좀 멀어진 것 같아요. 이제 고민을 했죠. 아, 나같이 또 다쳐갖고 이렇게 꿈을 접으신 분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헬스나 건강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게 됐죠. 기본적으로 제가 남을 운동으로 괴롭히는 걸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기에는 약간 평생 직장인 것 같고, 다른 거를 했어도 결국은 이쪽으로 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조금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쌤은 몸매 관리 빡세게 하세요?
빡세게는 하지 않고요. 여름에는 이제 옷이 짧아지다 보니까 배나 팔이 얇으면 이제 마음이 아프니까, 겨울이 됐을 때는 좀 더 먹고 싶은 거 많이 먹고 <laughs> 풍요롭게 사는 것 같습니다.
닭가슴살, 계란, 고구마 이것만 드세요?
관리할 때는 닭가슴살, 고구마, 달걀로 거의 연명을 하는 것 같고요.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에너지원은 좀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렇죠.
탄수화물이요?
네, 탄수화물이 불필요하지는 않는데요. 사람들이 너무 탄수화물을 안 먹으려고 그러시는데 꼭 그러시는 건 안 좋은 것 같고요. 목표를 하는 거에 따라서 탄수화물 양은 다 다르신 것 같아요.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를 정확히 알 수 없으니까 조금 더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갖고 빨리 찾으시면은 <laughs>
아, 절대 안 먹는다.
절대 안 먹어요.
이것만큼은?
트레이너로서 몸을 관리할 때 면 종류는 밀가루 종류는 안 먹으려고 조금 해요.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은 열심히 놀아가지고요. 스쿼트는 한 100에서 120 사이로 운동을 하는 것 같고요. 데드리프트 100에서 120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는 80에서 90 사이 하는 것 같아요. 걷기? 걷기는 평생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볍게 러닝하는 거 그런 것 같습니다. 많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를 포함해서 좀 힘내시라는 말을 기본적으로 하고 싶고요. 힘내시면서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를 충실히 하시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좀 더 발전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여러 군데의 직업군들에서 노력하고 있으시니까 저희 체육인들도 이제 건강을 위해서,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문체부에서 해야 되나? <laughs> 막 개인적으로 이제 힘써 주시기를 좀 바랬으면 좋겠어요. 아직 삶은 많이 남았다. 더 뛰어라. <laughs>